이천이십오 년 일월 동부 돈바스의 얼어붙은 참호. 우크라이나군은 서방 지원 에이아이 표적 식별 시스템을 최전선에 도입했습니다. 푸른빛의 HUD 인터페이스가 추운 전장을 비추며 병사들은 첨단 기술과 공존하는 새로운 전쟁의 시대를 맞이합니다. 그러나 이 시스템이 정말로 전쟁의 균형을 바꿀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시험대에 오른 기술의 한계와 가능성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에이아이 시스템의 첫 실전 투입이 이루어집니다. 시스템은 러시아군 포진지를 칠십 퍼센트 정확도로 식별해내며 초기 성공을 거둡니다. 그러나 곧 러시아의 전자전 공격이 시작되고 에이아이 시스템은 일시적으로 마비됩니다. 기술의 의존도가 높아질수록 노출되는 취약점, 우크라이나 지휘부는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하며 순수 기술에만 의존할 수 없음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우크라이나 지휘부는 혁신적인 해결책을 도입합니다. 하이브리드 전술, 에이아이의 데이터 분석 능력과 병사들의 현장 경험을 결합한 새로운 접근법입니다. 동시에 러시아군은 값싼 드론 군단을 대량 투입하며 보복 공세를 펼칩니다. 첨단 기술과 저비용 전술의 대립 속에서 진정한 승리는 기술 자체가 아닌 인간의 적응력에 달려 있음을 보여주는 순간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우크라이나의 전형적인 봄 진흙 라스푸티차 시즌이 찾아옵니다. 기동전은 불가능해지고 전쟁은 정밀 타격과 지뢰전으로 전환됩니다. 에이아이는 지뢰 매설 패턴 분석에 활용되지만 민간인 피해 증가로 윤리적 논란이 일어납니다. 기술이 가져온 전술적 이점과 도덕적 딜레마가 공존하는 복잡한 양상, 전쟁의 본질이 단순히 승패를 넘어 더 깊은 고민을 요구하는 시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전선 후방의 개발실. 지난 오 개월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크라이나는 에이아이 플러스 인간 협업 체계를 완성합니다. 기술은 보조수단일 뿐 진정한 결정적 요소는 여전히 인간이라는 교훈을 얻었죠. 장면 일의 질문에 대한 답변은 명확해집니다. 전쟁의 균형은 기술이 아닌 인간의 적응력에 달려 있습니다. 푸른빛의 모니터 앞 병사들의 얼굴에 비친 것은 첨단 기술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전쟁의 본질입니다.